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 후서 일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입니다. 고린도 후서 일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특별히 너희에 대하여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행하되 육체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행함은 우리 양심이 증언하는 바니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라. 오직 너희가 읽고 아는 것 외에 우리가 다른 것을 쓰지 아니하노니 너희가 완전히 알기를 내가 바라는 것은 너희가 우리를 부분적으로 알았으나 우리 주 예수의 날에는 너희가 우리의 자랑이 되고 우리가 너희의 자랑이 되는 그것이라. 내가 이 확신을 가지고 너희로 두 번 은혜를 얻게 하기 위하여 먼저 너희에게 이르렀다가 너희를 지나 마게도냐로 갔다가 다시 마게도냐에서 너희에게로 가서 너희의 도움으로 유대로 가기를 계획하였으니 이렇게 계획할 때 어찌 경솔히 하였으리요. 혹 계획하기를 육체를 따라 계획하여 예, 예 하면서 아니라 아니라 하는 일이 내게 있겠느냐. 하나님은 미쁘시니라. 우리가 너희에게 한 말은 예하고 아니라 함이 없노라. 우리 곧 나와 실루아노와 디모데로 말미암아 너희 가운데 전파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예하고 아니라 함이 되지 아니하셨으니 그에게는 예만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의 성령을 주셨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음, 고린도 교인들로부터 비난을 받고 있는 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자신을 변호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고린도 교인들이 사도 바울을 비난하게 된 이유는 고린도에 먼저 오겠다는 바울의 편지와는 달리 마게도냐를 먼저 들른 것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고린도 교인들은 사도 바울이 진실하지 못하며 행동이 성실하지 못하다는 비난을 합니다. 이에 대해서 바울이 자신을 변호를 하지요. 십이 절에서 바울은 자신은 자신의 욕심이나 자신의 지혜로 움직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을 따라 움직일 뿐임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자신이 하나님의 은혜로 행동함을 말하면서 자신의 계획이 변경됐다는 것을 자기 멋대로 한 것이 아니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을 한번 보십시오. 너희를 지나 마게도냐로 갔다가 다시 마게도냐에서 너희에게 가서 너희의 도움으로 유대로 가기를 계획하였으니. 이것이 바울의 애당초 계획이었습니다. 즉 바울은 고린도를 거쳐서 마게도냐로 갔다가 다시 고린도를 거쳐서 유대로 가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이 계획이 다시 변경되어서 고린도를 가지 못하게 되었던 것이죠. 이에 대한 고린도 교인들의 비난에 대해서 바울은 나는 인간적인 생각으로 계획을 세우고 이랬다 저랬다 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에 이렇게 계획할 때 어찌 경솔히 하였으리요. 혹 계획하기를 육체를 따라 계획하여 예, 예 하면서 아니라 아니라 하는 일이 내게 있겠느냐라는 말씀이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서 십팔 절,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에서 자신은 오직 신실하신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순종하고 움직일 뿐임을 말씀함으로써 결코 자신이 편리한 대로 계획을 바꾼 것이 아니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자신이 계획한 대로 일이 안 될 때 그것을 실패라고 말을 합니다. 이렇게 볼 때 바울도 실패한 사람입니다. 자신이 세웠던 계획은 모두가 어긋나 버리고 말았습니다. 자신의 뜻대로 되는 일은 하나도 없습니다. 길이 막히고 일이 꼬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 일을 하나님이 맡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의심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일이 꼬이고 어긋나는 가운데서도 어, 결국 고린도 교인들을 두 번씩 만납니다. 그런 가운데서 사도 바울은 모든 것은 자신의 뜻과 계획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이끌려 왔음을 확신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뭔가를 미리 준비하시기 위해서 자기의 길을 늦추시고 꼬이게 하셨다는 것을 알게 된 것이지요. 그럴 때 사도 바울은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임을 확신하게 되었고 하나님 앞에는 오직 예만 있을 뿐이지 아니오는 있을 수 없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을 또 보십시오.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여러분, 이러한 사도 바울의 믿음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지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과 같이 예라는 믿음으로 산다면 우리에게는 이런, 우리에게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인생의 굴곡과 어려움 때문에 낙심하고 짜증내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불안해하고 눈물 흘리고 가슴 아파하는 것은 모두가 하나님의 경영에 예하지 않기 때문 아닙니까? 우리는 내가 원하는 어떤 계획과 하나님의 계획이 맞지 않을 때 아니오라고 하면서 하나님께 나옵니다. 그럴 때 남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원망이고 불안입니다. 이 사도 바울의 예라는 신앙의 태도는 오늘날 교회를 다니는 많은 사람들의 신앙 태도와 참으로 거리가 멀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집안에 조금만 문제가 생겨도 그것을 참지 못하고 하나님을 믿었는데 왜 이 지경이 되느냐 하며 하나님을 향해서 손가락질하고 원망하는 것이 오늘의 실태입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약속은 그리스도 안에서 오직 예가 된다고 하는 이 신앙의 태도를 보여주는 참된 그리스도인들이 절실한 시대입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을 위해서는 죽을 고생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마음의 사형 선고까지 받을 지경에 이르렀지만 바울에게는 오직 예만 있었을 뿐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가지고 은혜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복음이, 복음이 전해지기 위해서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은혜로 여깁니다. 또 거기에 순종합니다. 여러분은 인생에서 어떤 삶의 지혜를 배우십니까? 많은 사람들은 인생을 살면서 자신의 발전과 성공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한다는 육체의 지혜를 배웁니다. 자신의 계획을 성공시키기 위한 기술을 배웁니다. 그러나, 그러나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배울 것은 하나님의 계획에 예하는 지혜입니다. 여러분은 평생을 살면서 인생이 내 계획과 생각대로 호락호락 되지 않음을 배우실 것입니다. 자식도 사업도 모든 세상 일에 대해서 내 뜻대로 안 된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 속에서 우리가 진심으로 배워야 하는 것은 내 인생을 인생의 경영자에게 맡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주 만물을 운영하시고 그 속에서 아주 작은 먼지 같은 존재인 내 인생도 손에 쥐고 계시는 하나님께 맡기는 지혜를 우리가 배워야 합니다. 지금 한순간 내 생각으로 볼 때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아니오라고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눈을 들어서 나를 붙들고 계신 하나님을 바라볼 때 지금 한순간은 나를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는 인생으로 밀어넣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내가 보기에는 아니오이지만 하나님 편에서 볼 때는 이해가 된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부터 어떤 일 속에서도 실망하지 않고 낙담하지 않고 변함없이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것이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하나님 앞에서는 오직 예만 있었을 뿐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원래 인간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예하는 인간으로 나오기를 원하십니다. 내 인생을 어느 쪽으로 끌고 가도 간섭하신다고 해도 오직 예라고만 할 수 있는 인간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나에게 주어진 모든 것은 본래부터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다시 가져가신다고 해도 아니오라고 할 수 없음을 그렇게 아는 인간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사도 바울이 자기 뜻대로 되는 것 없이 복음 때문에 매맞고 죽을 고비를 수없이 넘기면서 배우게 된 이 예하는 인생의 지혜를 우리들도 배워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아니오 할수록 우리의 인생은 괴로움과 절망 속에서 헤어나올 수 없음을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예라고 할 수 있는 인생의 지혜를, 지혜를 배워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믿으며 하나님의 경영을 믿으며 예라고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모든 부평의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자신을 변호하면서 하나님의 계획 앞에 예라고 고백하는 것을 봅니다. 예수님 또한 하나님 앞에서 예만 되었을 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 같은 아주 믿음이 연약한 자들은 하나님의 선하시고 아름다운 뜻이 있는데 거기에 아니요, 아니요라고 날마다 부정하며 그렇게 살아가고 있진 않은지, 내 자신의 뜻과 내 자신의 계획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보다 더 귀중하여서 내 뜻을 하나님 앞에 관철시키려고 그렇게 떼쓰고 있진 않은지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내 뜻을 하나님의 뜻에 맞출 수 있도록 하나님의 계획이 이 땅 가운데 아름답게 이루어질 것을 믿으며 혹 고난 가운데서도 예라고 고백하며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런 성실하고 진실한 그리스도인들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렇게 우리를 주께서 사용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우리의 거룩한 주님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